안녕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차에서 어, 트럼펫 연주를 오래 하다 보니까 전부 궁금해 하시면서 오랜만에 또 모한데 올렸더니 연락이 또 왔네요. 글로서 모르겠다고 직접 동영상 좀 찍어 보낼 수 없냐 해서 제가 한번 기왕 연습하러 나온 김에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삼만 칠천 곡 들어있는 노트북입니다. 중고시장에서 노트북은 이십오만 원 줬습니다. 달려서 나온 배터리가 두 시간 반 사용을 무난하게 합니다. 근데 두 시간 반 트럼펫 연속해서 연습 못합니다. 충분합니다. 캐락으로 하고 있습니다. 곡당 필요할 때는 한 곡에 팔백 원씩 주고 합니다. 노트북을 안 가져왔을 때는 손자가 보는 티비 뒤에 꼽아서 연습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차 안에서 요즘 같은 날씨는 만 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에서 요정도 선풍기면은 딱 지금 맞습니다. 지금 현재도 백화점 주차장입니다만은 딱 맞습니다. 그리고 소리는 유에스비 일 와트짜리 이 년 전에 만 천 원 주고 샀습니다. 이 년 전에. 요것은 자꾸 노트북에서 꼽는 음량 꼽는 여기가 선이 떨어져서 구천 원, 만 이천 원짜리로 바꿉니다. 이 년 됐습니다 벌써. 소리는 다 안 켜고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켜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크게 하면 배터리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리고 뭐, 뭐, 뭐한 사람 뭐 누가 가는데 삼백오십 들더라 사백 들더라 그거는 알아서 하십시오. 저는 요 정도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없습니다. 휴대폰에 직접 녹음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물론 여유가 계신 분은 앰프 사고 스피커 사고 반주기 사고 넉넉하면 소리 좋죠. 그럼 좋죠. 하지만 그저 이제 막말로 너나 없이 퇴직하여 즐기면서 황혼에 저는 이 정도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요것이 다입니다. 더 저물어 가는데 여기 제목이 노을이네요. 노을. 노을 한 곡 들려드릴게요.
<laughs>